십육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찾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옆에 있는 사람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난 하나님의 자녀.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문제 끝.
문제 끝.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여러분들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면 괜찮습니다.
아멘.
그래 늘 생각해야 돼요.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내 인생의 모든 해답은 그리스도다.
음.
내 인생의 삶의 방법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야 된다. 임마누엘. 어, 그리고 내 인생의 모든 삶의 방향은 성령 충만해야 된다. 성령 충만해야만이 한계가 없어요. 제, 저주 재앙에 살고 있는 나에게, 저주 재앙에 살고 있는 나에게 찾아오시는 주님. 다른 말로 말하면은 사주팔자 운명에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예수님이 내게 찾아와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 말입니다.
아멘.
Lord who came to me living in a curse disaster, 이런 말인데, 어, 우리가 저주 재앙이라는 상태에 빠져서 살고 있었어요.
이 저주란 말은 뭔 말이냐면은 몹시 미워하는 상대에게 재앙이나 불행한 일이 일어나도록 바라는 것이 저주요. 바라는 것이 임하는 것이 저주입니다. 어떤 사람을 너무 미워해가지고 저 사람 집안이 못됐으면 좋겠다라고 바랬는데 그대로 임했단 말이에요. 예전에 내가 전도사 시절에 그 세무서에 다니는 집사님 부부가 있었는데 돈을 많이 벌지요. 그런데 그 집사님, 부인 집사님이 어머니가 무당이요. 그런데 항상 자기 어머니가 자기 아버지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은 쇠가 한 자나 빠져갖고 죽을 놈. 싸울 때 싸우면 맨날 그런다는 거예요. 자기 엄마가 무당인데 쇠가 혓바닥, 혓바닥이 한 자나 빠져서 죽을 놈, 죽을 놈 하더니 교통사고로 죽었는데 혓바닥이 한 자나 빠져있더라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죠. 그래서 하는 말이 그렇게 혓바닥이 긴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게 참 이 저주죠, 저주. 그러니까 이 불신자들은 저주의 말을 하면은 그대로 임해요. 또 귀신 역사해가지고. 우리 옛날에 호랑이가 물어갈 놈, 또 뭐, 뭐, 별욕을 다 했잖아요. 별욕을 다 했어요. 이 재앙은 뭡니까? 재앙은 뜻하지 않게 생긴 불행한 일을 갖다가 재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저주 재앙이 우상숭배 결과로 오는 거라고 했어요. 출애굽기에 보니까 우상숭배 결과로 저주 재앙이 온다고 이야기했다니까요. 조상에게 제사 지내는 것은 우상숭배가 아니다. 예전에 그 고향에 모교회 제가 청년으로 있을 때인데, 그때 이제 신학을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을 때인데, 그 교회 집사님의 입에서 나온 말이요. 아니, 묘동 앞에 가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마음으로 절하는 것이 어떻게 우상숭배냐? 나하고 도저히 맞질 않아요. 집사님, 그거 우상숭배입니다. 묘동 앞에 가서 절하는 건 우상숭배입니다. 나무 앞에 가서 절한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돌 앞에 가서 절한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그렇게 어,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이 안 통해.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이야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추석에 제사 지내는 것은 우상숭배가 아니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한 해 동안에 곡식을 아주 풍년으로 해 주셨으니까 조상님께 감사 제사 지내는 것이 어떻게 우상숭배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건 반드시 우상숭배입니다. 성경에는 뭐라고 말했냐면은 뭐라고 말했냐면은 어, 제일 계명을 뭐라고 말했냐면은 제일 계명을 갖다가 어, 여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제일 계명을 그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에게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있게 말지니라. 그 다음에 제이 계명이 뭐냐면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일본은 가면은 큰 물고기를 만들어 놓고 절을 합니다. 물고기가 신이요. 우리나라에서 뭐야 그 어, 이쪽에서 뭐야 동남아시아에서 제일 큰 서 있는 우상이 불상이 속리산에 있습니다. 태국에는 누워있는 누워있는 우상이 제일 크고 일본에는 앉아있는 우상이 제일 커요. 그런데 그 불상 앞에 가갖고 절을 하고 난리를 피우지요. 불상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사람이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어 가지고 절을 하는 것을 갖다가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아멘.
근데 사람이 만들어 놓고 절을 하는 것을 우상숭배라 하는데, 우상숭배하면 삼, 사대에 걸쳐서 저주와 재앙이 임한다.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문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문화는 뭡니까? 추석만 되고 설만 되면은 제사를 지냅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동쪽에는 뭐, 무슨 음식을 차려놓고 서쪽에는 무슨 음식을 차려놓고 남쪽에는 무슨 음식을 차려놨는데 조상이 와서 맛있게 드십시오. 그렇게 말을 하면서 끝에 가서 흠양 유세차 그렇게 나가다가 나중에 흠양 그럽니다. 맛있게 드시라 이 말이거든요. 조상 귀신이 와서 맛있게 드시라 하고 끝을 맺어요. 그래놓고 난 다음에 절을 두 번을 하게 되죠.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한 번 절하는데 돌아가신 조상에게는 두 번을 절을 합니다. 이것이 뭐 별거 아닌 것 같이 여겨지지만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대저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지 나와 교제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들이 귀신과 교제하지 않기를 원하노라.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추석에 모여서 상을 상에다가 막 걸게 차려놓고 절을 하는 것은 뭡니까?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민족은 또 꿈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내가 어제 저녁에 꿈자리가 사놓은데 오늘 뭐 차 조심해라 그랬어요. 그랬는데 차 사고 나와갖고 돌아옵니다. 꿈자리가 안 좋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이것도 다 그걸 꿈을 가지고 마귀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별 꿈을, 꿈을 가지고 난립니다. 만약에 돼지 꿈을 꿨다. 그러면 꿈을 삽니다. 돼지 꿈을 꿨으니까 꿈을 사가지고 내가 살 테니까 그러면서 그 꿈을 사가지고 복권을 사고 그렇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그런다니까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꿈대로 막 사단이가 일을 하게 돼요. 보면은 우리는 그 꿈을 완전히 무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떤 꿈을 꿔도 상관없어야 돼요.
아멘.
저는 꿈속에 죽었더라니까요. 내가 죽었어요.
내가 죽어가지고 장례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내, 나가. 나는 살아갖고 있는데 간 속에 내가 죽어갖고 있더라고. 그런 꿈을 꿨어요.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고. 우리 내가 그 이야기를 하니까 김혜수 목사님 뭐라고 해요? 목사님 오래 살겠어. 죽은 꿈 꾸면 오래 산다요. 그러더라고. 나는 내가 죽은 꿈도 꿨다니까요. 불신자 같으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그거. 안, 안 그래요? 꿈속에서 돌아가신 어머니나 아버지 만나면은 아주 뭐 안 좋은 꿈이라 해가지고 막 그러잖아요. 아마 내가 곧 죽을랑 없다. 별 생각을 다 하잖아요. 그래도 그 꿈을 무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꿈을 무시해버려야 돼요. 요셉이, 요셉은 사주팔자 운명에서 해방된 사람이지만 감옥 속에 갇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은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있는 사람이단 말이죠. 이 사람이 꿈을 꿨어요. 술 맡은 관원장은 꽃을, 뭐야, 꿈을 꿨는데 포도나무가 싹이 나가지고 포도가 열어서 그 포도를 갖다가 즙을 짜가지고 바로 왕의 잔에다 내가 부어줬더니 바로 왕이 먹었더라는 거예요. 아, 그러냐? 요셉이 꿈을 해석해 지금 뭐라고 말하냐? 당신은 복직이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좋은 꿈이잖아요. 떡, 떡 굽는 관원장은 내가 떡을 맛있게 갖고 강주에다 딱 널어놨더니 새들이 와서 그 떡을 다 먹어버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셉이가 뭐라고 꿈을 해석했냐? 당신은 반드시 죽어서 나무에 매달리게 될 것이다. 나무에 딱 강주를 널어놨는데 새가 다 먹어버렸다. 그랬는데 진짜로 그렇게 된 겁니다. 술 맡은 관원장한테 말하기를 당신이 복직이 되어지면 나를 잊지 마세요. 내가 누명 써가지고 감옥에 와 있는 나를 잊지 마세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술 맡은 관원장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더라라고 말했어요. 그랬는데 왕이 꿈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왕이. 그런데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럴 때 술 맡은 관원장이, 아, 내 꿈을 해석해가지고 복직된다 했는데 내가 복직이 되었는데 감옥소 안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요셉이라는 사람은 아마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요셉을 불렀어요. 네가 꿈을 해석할 줄 아느냐? 꿈 해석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꿈을 알게 하실 겁니다. 라고 말하니까 바로왕이 꿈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꿈을 이야기합니까? 충실한 곡식의 잎사귀가 딱 피어나오는데 너무 아름답더라. 그러는데 일곱 개가 딱 이삭이 나오는데 이삭이 없는 아주 마른 잎사귀가 딱 일곱 개가 나오더니 열매가 맺힌 잎사귀를 잡아먹어 버려요. 이상한 꿈이잖아요. 그 다음에 들에 보니까 살찐 암소가 일곱 마리가 풀을 뜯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워요. 그런데 빼빼 마른 소가 갑자기 오더니 그 소를 잡아먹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꿈으로 의해서 바로 왕이 고민하고 있었는데 요셉을 불러갖고 내 꿈 좀 해결시켜, 해석해 주라 하니까 요셉이 하는 말이 꿈의 해석은 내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해석하게 만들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되지요. 요셉이 해석을 합니다. 칠 년 동안에는 풍년이 들 것인데 풍년이 들었을 때 많은 곡간을 지어가지고 곡식을 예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칠 년 동안은 흉년이 들 것인데 전 세계 흉년이 들어서 애굽이란 나라로 쌀을 사러 올 때에 쌀을 팔, 팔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 네가 총리, 총, 총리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요셉에게 모든 권한을 다 허락하지. 아이 그러는데 칠 년 동안에 얼마나 풍년이 돼가지고 애굽의 모든 국가를 지어가지고 막 쌀을 가득하게 놔뒀는데 칠 년 동안 흉년이 되어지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쌀을 사러 애굽으로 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지. 그랬을 때 요셉이 쌀을 팔면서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능력을 믿어야 돼요. 우리가 편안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사야 사십팔 장에 보니까 뭐라고 말했냐?
사십팔 장 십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우리가 고난의 풀무불이 뭐냐 이 말이요. 사주팔자 운명이요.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서 우리가 얼마나 괴로우면서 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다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풀무불 속에 있을 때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을 때에 우리에게 다가와서 손 내미시는 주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처럼 어렵냐? 그처럼 고난 가운데 있냐? 날 잡아야 되고 방향 봐야 되고 부적, 부적 붙이고 살아야 되고 신수를 봐야 되고 삼재가 들었다면은 굿을 해야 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먼저 다가오시는 주님이었습니다. 지쳐있는 나에게, 낙심하고 있는 나에게, 지옥을 향해 가고 있는 나에게, 사주팔자 운명에 속해 있는 나에게, 길을 못 찾아 방황하는 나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고, 예수만이 죄용서 받는 길이고, 예수만이 마귀에서 해방된 길임을 우리가 알아가지고 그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무엇 때문에 예수 믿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아니면 예수 믿을 이유가 없어요. 예수님의 죄, 저주와 죄에서 해방받는 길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은 뭡니까? 마귀에서 해방받는 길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겁니다. 그래서 뭐 때문에 예수 믿냐? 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사주팔자 운명에서 해방됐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은 응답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네.
응답을 주시기 위해서. 그 울산에 내가 목회할 때에 나하고 똑같이 나보다 세 살 더 많아요. 많은데 나하고 똑같이 생일이 유월 일일입니다. 유월 초하루. 유월 초하루에 태어난 사람은요, 무당팔자입니다.
우리 집에 박보살이 왔을 때 항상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냐면 나는 예수 믿으면 안 된다라고 말했어요. 왜 그러냐? 부처님 목욕하신 날 태어났기 때문에 부처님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처님이 석가모니잖아요. 석가모니가 목욕한 날 내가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랬는데 울산의 그 집사님은 사주만 내놓으면은 무당해라. 사주만 내놓으면은 내림굿 받아라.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데 나를 만나가지고 예수 영접해서 무당할 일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있으면은 사주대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주팔자 운명에서 해방된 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보니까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너희를 택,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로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너희로 가시를 있게 하고 그 가실이 있는 상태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전도 열매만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전해서 전도 열매만 있다면, 그 전도 열매가 있으면서 내가 기도하면은 받지 못할 응답이 없다라고 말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는 나도 사주팔자 운명에서 빠져서 헤매다가 방황하다가 지쳐있다가 낙심하다가 내가 예수 믿어서 하나님 자녀 됐으니까 다른 사람도 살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딱 먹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세 번째로 그 예수님은 언제까지 책임진답니까? 천국까지 우리를 책임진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라. 나는 알파오요 오메가라. 내가 문을 닫아버리면 열 사람이 없고 내가 열어버리면 닫을 사람이 없다. 누가 말씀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귀신을 쫓아내며, 할렐루야.
아멘.
병든 자의 손을 얹은 즉 나음을 얻게 하리라.
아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걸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걸로 기뻐하라.
아멘.
우리가 예수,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는 구원받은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나를 위하여 위하며 나를 <coughs> 위하여 일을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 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지를 않는다라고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말했습니다. 성경 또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가 아멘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노가 없고 예만 있나니 우리가 아멘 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나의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힘은 한계가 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은 한계가 없어요. 하나님, 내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눈이 안 보이고, 이 앞전에는 이제 어떤 동네에 어떤 분이 그래요. 날 찾아왔어요. 눈도 안 보이고 몸도 부들부들 떨리고 마음이 두려워서 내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입원 좀 시켜주라고 그래갖고 내가 모시고 와가지고 한양병원 가가지고 내가 보호자 돼가지고 입원을 시켰어요. 그래 내가 의사한테 그랬어요. 손도 떨리고 막 손도 떨고 있어. 이렇게 불안하고 막 불안해요. 불안하고 눈도 안 보인다요. 도저히 집에서 잘 수 없답니다. 입원 좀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따라오신 분은 아들이에요? 아니요, 교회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증해가지고 이제 입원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좀 좋아졌는가 퇴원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진짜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걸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겠어요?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진짜 나는 가끔 그런 찬송을 좋아합니다. 내가 지금 사는 것 주님의 크신 은혜요. 내가 그 찬송을 부를 때가 많아요. 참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구나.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지쳐 있을 때에 죄인된 나에게 찾아왔습니다. 낙심되어 있을 때에, 지옥을 향해 가고 있을 때에, 사주팔자 운명에 속여 있었을 때에, 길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을 때에, 점쟁이 집 찾아가고 무당 찾아가서 굿하고 절간 찾아가서 절하고 그렇게 고난과 풀무불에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를 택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택한 하나님 자녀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